반갑습니다, 여러분. 수국황후입니다. 자, 길 보이시나요? 아, 여기는 바로 어, 제가 있는 이 강원도 평창, 어, 강원도 평창의 어, 길입니다. 아, 이쪽을 이제 이런 길을 올라오셔야지만 어, 저를 만나실 수가 있고요. 저는 서울의 평창이 아니라 평창동이 아니고 강원도 평창입니다. 근데 어, 자꾸 어, 서울 평창동으로 하시고 왜 그러신지 몰라. <laughs> 어, 이렇게 어, 영상을 보실 때는요, 어, 손해 안 보시려면 어, 좀 끝까지 이렇게 좀 어, 보셔야지, 어, 그래야지 좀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아, 매일같이 이제 전화를 받아서 가장 많은, 많이 이렇게 질문을 받는 게 이제 신년 운세를 볼 때 어, 혼자 보는 게 낫나요? 아니면 가족들을 다 같이 봐야 되나요? 이런 질문을 많이 받는데요. 제가 봤을 때는 당연히 같이 살고 있으면 어, 가족들은 기본입니다. 내가 아무리 잘 돼도 가족이 안 되면 똑같이 안 되는 건데. 음. 자, 이제는 단풍도 다 지고 이제 눈도 어, 얼마 전에 이제 폭설이 왔는데 어, 눈도 많이 녹고 지금 뒤로다가 물이 흐르고 어, 물 보이시죠, 여러분? 음. 자, 그래서 다른 게 아니라 여러분 이천십구 년도 어, 제가 이 소띠, 소띠를 한번 이야기해 볼까 합니다. 여러분들. 아, 소띠분들, 어, 이런 말 많이 하죠. 뭐, 여러 개는 맞는데, 뭐, 몇 개는 안 맞는다. 그건 당연하지. 내가 그분들의, 어, 이 사주팔자를 다 보고 이야기하는 게 아니라, 기본적인 소띠분들의, 어, 앞으로 일어날 일과, 어, 물론 일어나지 않으면 안 좋은 일은 안 일어나면 좋은 거죠. 그쵸? 어, 그런데 그거를 또 따지시는 분들이 있더라고. 또 성격 예민하게. 음, 그래서 오늘은 이천십구 년도 소띠에 대해서 제가 한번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물론 저는 신당이 아니라 어, 이렇게 자연과 하나에서 어, 이렇게 보는 게 더 좋아. 음. 자, 이천십구 년 소띠분들. 자, 소띠분들 같은 경우에는 다른 거보다 어, 계획은 참 십일월 달부터 열심히 세우신 분들 많을 거예요. 어, 내년에는 뭐를 할까? 내년에는 뭘 해야지 잘 될까? 그런데 계획만 세우시고 소띠분들이 의외로 자기의 존심은 강하고 굉장히 끈기가 많다고 얘기를 하지만 어, 이렇게 어느 한 부분에 막히게 되면은 아예 나 몰라라 이런 경우가 좀 생겨요. 그렇기 때문에 어, 내년에는 다른 거보다 일, 이월 달 그냥 제끼고 삼, 사월 달부터는 뭔가 진짜 새로운 것을 할 거라면은 돈도 필요할 것이고, 그리고 또 사람도 필요하고 아이디어도 필요하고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어, 이 십이월 달은 제끼고 <laughs> 일월 달서부터 어, 조금은 이제 연구를 하는 거지. 어, 연구를 해서 아, 내가 무언가를 하면 괜찮을까. 이거는 뭐 사업을 하시는 분들이든 장사를 하시는 분들이든 어, 직장을 다니시는 분들 같은 경우야 그렇게 크게 필요가 없겠죠. 이동수만 없으면. 그쵸? 음, 그러니까 아무래도 영업하시는 분들.
자, 소띠분들은요, 어, 굉장히, 어, 자기가 하고 싶은 거에 있어서는 추진력은 굉장히 강합니다. 강한데, 이제 강한 것도 이제 돈이 있어야 강한 것이고, 돈이 없으면 약해지겠죠. 그래서, 어, 소띠분들 같은 경우에는 내년에는 좀 사람 인덕이 좀 있어야 되겠어요. 어, 인덕이 조금 필요하고, 그리고 또, 어, 인덕이 이제 있다 보면은 좀 좋은 사람도 있지만 또 안 좋은 사람이 꼬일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아무래도, 어, 이 삼월달하고 사월달, 그리고 칠월달, 십이월달은 좀 인간 고통, 어, 인간으로서 인해 가지고 내가 좀 고통을 받는다는 거야. 그러니까 만나지 않아도 되는 사람이 그 괜히 꼬여가지고, 어, 괜히 안 좋은 일이 생길 수도 있는 거고, 그리고 또 이제 가족과의 불협화음이, 어, 조금 이게 양력 칠월로다가는 조금 보입니다. 그래서, 어, 소띠분들도 마-, 이 말이나 어떤 이런 걸 굉장히 생각을 하고 하는 것보다 생각 없이 뱉는 말이 많단 말이지. 그래서 좀 말조심. 아, 소띠분들은요, 어, 소화계통을 좀 잘 챙기셔야 될 것 같습니다. 어, 일단적으로다가는 내가 이 소화력이 약해지면은요, 굉장히 몸도 피곤해지고 짜증도 나고, 그리고 내가 몸이 건강해야지 모든 게 즐거워 보이고 뭔가를 하고 싶어 하잖아. 근데 내가 건강하지 않으면 아무것도 하고 싶지 않다는 얘기죠. 음, 그래서, 어, 소띠분들 같은 경우에는 다른 것보다 삼재 영향에서 건강이 굉장히 우려가 됩니다. 금전보다도 건강이 굉장히 우려가 돼서 이 뭐 근처에 뭐 절이라던가 아니면 뭐 어디를 가서라도 꼭 소띠분들은 삼재를 좀 꼭 풀으시는 게 제가 봤을 때는 좋을 것 같습니다. 건강해야 모든 것이 나의 것이지, 건강하지 않으면 모든 게 나의 것이 안 된다는 게 우리 할머니의 말씀입니다. 아, 그래서 소띠분들은요, 계획성을 굉장히 잘 세워야 될 것 같습니다. 어, 다른 거보다 내가 내년에, 어, 뭔가 돈을 좀 많이 만지고 싶다고 하시는 분들은요, 쓰잘데없는 거 하지 마시고, 어, 내 건강 챙기시고, 그 다음 계획 잘 세우고. 자, 그리고 소띠분들 이동하실 거 생각하고 계시는 분들 계시잖아요. 어, 이동할 거 생각하고 계시는 분들은 다른 거보다 동남 방향을, 어, 좀 많이 찾으셔야 될 것 같습니다. 뭐 가게라던가 아니면 집을 이동을 하실 거라던가 어떤 이런 부분에서, 어, 조금 생각해야 될 부분은 동쪽과 남쪽이, 어, 나한테 길하다. 물론 그런데 이것도, 음, 나의 나이 숫자가 있잖아요. 그쵸? 어, 그런 거에 하고는 조금 이게 차이가 있기 때문에, 어, 거기에 따라서 내 생년월일에 따라서는 많이 달라질 수가 있지만, 대체적으로 소띠분들은 올해는, 어, 좀 힘이 들었다면은 내년에는 조금 내가 좀 잘 풀려야 되겠다 하신다면은 밝은 곳을 많이 찾으셔. 그러니까 낮에 활동을 많이 하시고 밤보다는 밤에는 휴식을 취하시고, 불면증이 있으신 분들 같은 경우는 꼭 불면증을 꼭 해결을 하시고, 이렇게 하셔가지고 좀 수면 장애를 좀 겪는 분들이 좀 사라졌으면 좋겠습니다. 일단적으로다가 소띠분들은 밝은 해를 쫓아가라는 거. 음.
자, 이제 거의 다 내려왔습니다. 자, 여기가 초입이고요. 아, 요즘 따라 이렇게 상담을 많이 하니까 어, 목에 좀 가래가 많이 <laughs> 어, 좀 생겨가지고 어, 좀 여러분들이 좀 들으실 때 제가 좀 강하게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 어, 좀 양해 바라시고요. 어, 그리고 소띠분들 어, 다른 거보다 연애운이요 굉장히 그래도 좋습니다. 연애운이 좋기 때문에 혹시나 어, 장가, 어, 시집 안 가신 분들 결혼 계획 세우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삼재라고 해서 어, 결혼을 못하는 건 아니고요. 연애를 못하는 건 아닙니다. 그러니까 어, 너무 삼재에 치우치지 마시고요. <clears throat> 내가 만약에 안 좋다 생각하신 분들은 어, 이렇게 어, 삼재를 풀으시고 어, 그리고 그렇지 않으신 분들은 제가 봤을 때는 뭐 자기가 강하다, 어, 나는 뭐 잘 이겨낼 수 있어 하신 분들은 뭐 잘 헤쳐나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아, 겨울의 날씨지만, 아, 제가 지금 여기까지 이렇게, 어, 걸어왔는데, 한 뭐 한 십 분에서 한 십오 분? 한 이 정도 걸어온 것 같아요. 음, 그런데 뭐 나름 걸을만 하고, 어, 날씨 또한 겨울 날씨 같지 않고, 어, 제가 이렇게 패딩을 입었는데, 어, 의외로 덥네요. 아, 자, 그리고, 자, 저 소띠분들 매매운이요. 매매운 그렇게 또 나쁘진 않습니다. 어, 나쁘진 않은데, 어, 소띠분들 중에도 저 팔월생 분들이 있을 거예요. 예, 팔월생 분들은 조금 힘들 것 같습니다. 유월생 분들, 팔월생 분들, 요분들은 조금 힘들 것 같고요. 또 매매운 같은 경우에도, 어, 이제 올해는 다 갔지만 내년에 이제, 어, 초입부터 이제 봄부터 시작할 때, 어, 삼, 사월을 지나야지, 어, 그래야지 조금 매매운도, 어, 조금 괜찮게 풀릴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동을 하시려고 생각하시는 분들은요, 어느 방향이든 가시는 건 좋은데 좀 밝은 쪽으로다가 택해서 가시고, 또 위에 계신 분들은 아래로 내려가실 거 아니에요. 근데 위에 계신 분들은 아래로 내려가지 마시고 그냥 위에 잘렸어. 어, 위에 계신 분들은 그냥 위에 계시고, 아래 계신 분들은 위로다가 이제 올라가시는 것을 조금은, 아, 제가, 어, 생각했을 때는 괜찮다고 봅니다. 아, 그리고, 어, 제가 보니까요, 이제 금전의 빚을 이제, 어, 가지고 계신 분들이 있을 거야. 어, 금전빚을 가지고 계신 분들은요, 내년에 바로 이렇게 해결이 나는 것은 보이지 않습니다. 그래서 좀 내년에 더 분발을 해서, 어, 좀 이제 내후년에는 빚도 좀 갚고, 그리고 좀 사람이 좀 숨을 쉬어야 된다는 말이 있잖아요. 그래서 아마, 어, 좀 소띠분들은 내후년이 좀 괜찮고, 어, 내년까지는 좀 많이 힘드니까, 어, 좀 그거를 참조를 하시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아, 그리고 다른 거보다 사기수가 조금 있습니다. 사기운이 들어가 있어가지고요, 뭔가를 살려고 하시는 분들 괜히 돈 있다고 막 질러대지 마시고, 어, 사람 조심하시고, 그 다음에, 어, 돈으로다가 이제 뭔가를 사는 것을 조금 조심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실물, 뭔가 물건을 잊어버릴 수가 있기 때문에 그런 것도 좀 참.
자, 보이십니까? 어, 제가 사는 곳은 요렇게. 자, 오대산 국립공원. 아, 근데 왜 이렇게 거꾸로 나와? <laughs> 어, 그래서 어, 어쨌든 간에 어, 제가 있는 곳은 오대산 국립공원이 맞고요. 그리고 오대산이 맞습니다. 어, 물론 어, 저를 보려고 하시는 분들은 이 산속을 어, 꿰뚫고 오셔야 되는 거고요. 뭐 그렇지 않으시면 뭐 전화 상담을 하셔도 저는 뭐 이 스타일대로 어, 항상 상담을 합니다. 물론 당황하시는 분들 계시더라고. 또 어떤 분은 또 어머 목소리가 똑같네. 어, 똑같지. 어, 뭐 이 목소리를 어떻게 개조할 수 있는 것도 아니고. 그래서 어, 일단적으로 다 이제 마지막으로 어, 학업 성취. 자, 학업 성취운 낮아. 그러니까 <laughs> 좀 어, 내년에 이제 시험을 보실 분들은 조금 더 분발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시험운이 낮기 때문에 뭔가 시험을 준비하고 또 학업을 준비하는 학생들 어, 조금 더 분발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건 자기 자신이 더 잘할 것 같아. 그러니까 모자는 거 잘 챙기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아, 제가 제 분량 다 한 것 같아. 어쨌든 간에 저 소띠분들 얘기했고 어, 다음엔 이제 어, 또 다른 띠를 하겠죠. 일단은 뭐 시간이 나야지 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제는 제가 아, 이제 다 왔어. 아, 다 와가지고 이제 가야 돼. 가서 볼일 보고 어, 그리고 또 이제 상담을 하겠죠. 그쵸? 매일 같은 삶이야. 뭐 상담하고 어, 일하고 그 다음에 뭐 내일 하고. <laughs> 자, 그래서 여러분들 일단 소띠분들 감기 조심하시고 몸살 조심하시고 어, 돈 열심히 벌어서 좀 내년에는 정말로 좋은 일도 좀 많이 하시고, 자, 즐겁게 삽시다. 즐겁게 사고. 아, 날씨가 더워. 아, 패딩 괜히 입었나봐. 아, 뒤로 차 보이죠? 이제 다 왔어. 이제 나 저기 올라가면 돼요. 어, 어쨌든 간에 오늘 한번 제가 이렇게 어, 길을 오면서 어, 심심하니까 한번 찍어봤어요. 음, 자, 여러분 건강하시고 행복하십시오. 수국황후입니다. 빠이빠이.